공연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관객들의 박수 갈채. 관객들은 공연의 감동을 박수로 화답하고 연주자들은 그 호의를 받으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내죠. 그런데 눈치 없이 친 박수로 인해 공연장 분위기가 싸늘해졌던 경험 있으신가요? 박수를 칠까 말까 눈치를 살핀 적은요? 그렇다면 대체 클래식 공연 중 박수는 언제 치는 것이 좋을까요? 그 해답을 문화흥신소가 알아봤습니다. 관객들은 흔히 악장과 악장 사이에서 박수를 치는 실수를 하게 돼요. 악장이 뭐냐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클래식 공연에서 접하게 되는 곡들에는 소나타, 교향곡, 협주곡 등이 있는데 이러한 곡들은 대부분 여러 개의 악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팔 번은 총 삼 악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러한 악장 사이에는 연주자의 휴식과 곡의 여운을 주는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바로 여기서 박수를 치게 되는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악장이 끝난다고 해서 곡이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박수를 치게 된다면 다음 곡을 준비하고 있던 연주자와 관객들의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하나의 일화를 말하자면 구스타프 말러와 리하르트 바그너와 같은 클래식 음악의 거장들은 앞서 말한 이유로 악장과 악장 사이에서 관객들의 박수를 엄격히 금지시켰다고 해요. 하지만 클래식을 많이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악장이 끝난 것인지 곡이 끝난 것인지 판단이 쉽지 않을 거예요. 악장을 구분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공연 책자를 참고하여 공연의 흐름을 파악해보세요. 대부분의 클래식 공연은 매표소 혹은 입구에 공연 일정이 담긴 책자를 비치하는데요. 해당 책자를 확인한 후에 공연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한다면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지휘자의 지휘봉을 주시해보세요. 일반적으로 지휘자는 곡이 끝나기 전까지는 지휘봉을 내려놓지 않는답니다. 연주가 끝났다고 해도 지휘자가 지휘봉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곡의 여운을 좀 더 느끼라는 의도가 숨어있는 것이니 지휘자가 지휘봉을 내려놓고 뒤돌아 인사를 할 때 아낌없는 박수로 화답해주세요. 세 번째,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롭게 곡을 감상해보세요. 실수는 언제나 조급함 속에서 일어나죠? 박수를 칠까 말까 조급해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칠 때까지 여유롭고 편안하게 곡을 감상하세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곡을 감상하러 온 것이지 박수를 치기 위해 공연장에 있는 게 아니니까요. 박수 에티켓만큼이나마 공연장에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에티켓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는 옷차림이에요. 누구나 한 번쯤 공연장을 갈 때 옷을 뭘 입어야 하나 고민을 해보셨을 거예요. 클래식 공연을 관람할 때 꼭 격식을 차려 입을 필요는 없어요. 너무 가벼운 복장만 아니라면 클래식 공연을 관람하는 데에는 아무 문제가 없답니다.
다만 우리가 조심해야 할 부분은 다른 사람의 공연 관람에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는지 점검을 해야 돼요. 내가 입은 옷이 움직일 때 산만한 소리가 나는지, 너무 밝은 색상인지, 다른 사람의 시야를 가리지는 않는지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는 휴대전화를 꼭 확인해주세요. 공연 시작 전에 반드시 휴대폰은 꺼주시거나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여 공연 도중 벨소리가 울리는 불상사를 막아주셔야 해요. 미국에서는 공연 도중 벨소리가 울리면 최대 오십 달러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하는 만큼 해외에서도 벨소리 문제는 큰 사안이에요. 실수로 친 박수 백 번보다 부주의로 울린 벨소리 한 번이 공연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 모두 핸드폰을 꼭 확인하기로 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음식물은 공연장 밖에서 섭취해주세요. 기본적으로 공연장은 생수를 제외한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어요. 음식물을 섭취함으로써 생기는 냄새와 소음, 그리고 공연장 오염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답니다. 식사는 공연장 밖에서 해주시고 공연장 안에서는 간단히 목만 축일 수 있을 정도의 생수만 준비해서 입장해주세요. 여기까지 클래식 공연 관람에 있어서 우리가 지켜야 할 기본적인 에티켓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클래식 공연을 한번 감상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클래식 공연은 연주자와 관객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인 만큼 잘 지킨 에티켓은 최고의 공연으로 보상받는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문화흥신소였습니다. 당신이 궁금한 모든 문화예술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문화흥신소가 찾아드립니다.